안녕하세요, 수가 떴습니다. 오늘 신비아파트 고스트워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패치 노트 하이라이트 살펴보면은 뱀파이어 고성 탐험 모드 오픈, 새로운 콘텐츠가 나와버렸는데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죠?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고, 또 신규 얼티밋 고스트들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jewel 상태가 이걸 못 뽑는다. 어떤 고스트인지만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얼티밋 충목귀부터 살펴보면 이 친구는 왕관에 지팡이에 망토까지, 이건 약간 왕 같죠, 왕. 그리고 특성 살펴보니까 필드 위에 아관이 죽을 때마다 얼티밋 충목귀 소환 비용이 감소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소환 비용이 설마 영이 될 수도 있으려나? 전투 영상 살펴봅시다. 얼티밋 충목귀가 나왔고 어떻게 공격하는지? 이야, 무슨 번개가 내려치는데. 그리고 얼티밋 충목귀가 죽게 되면은 병정개미를 소환한다고 했거든요. 과연 전투 영상에서 나타날지? 체력이 이 상태 그대로 가. 죽는 모습도 안 보여주나? 뭐야 뭐야 뭐야, 죽는 모습을 안 보여주잖아. 이렇게 되면 병정개미가 어떻게 생겼는지 뽑아야만 볼 수 있겠는데? Oh my god. 자, 다음은 얼티밋 살음귀 살펴보면은 이 친구는 스피커 위에 마이크 노래 부르는데 헤드셋까지 끼고, 특성 살펴보면 사거리 제한이 없다고? 이건 전투 영상 봐야 돼. 와, 사거리가 무제한? 그러면서 상대방 밀어내는 거? 아, 근데 지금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려 보이는데? 와, 이 정도는 해줘야지. 만약에 공격 속도가 빨랐다? 그럼 진짜 사기. 이거는 무조건 써야 되는 고스트였어요. 와, 그래도 엄청 좋아 보여요. 자, 오늘의 메인 컨텐츠는 바로 뱀파이어 고성이죠. 이걸 오늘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 나만의 뱀파이어 눌러보면은, 와, 나만의 뱀파이어래요 여러분. 눌러보면은 어, 고스트 이름 변경 떠따수로 바꿔야죠. 그쵸? 떠따수 변경하기 처음은 무료 같은데 이거 jewel 영 개 들었는데 한 번 더 눌러보면은 어? 변경하기 계속 무한이다. 오, 이름 계속 변경 무한. 그리고 스킨 눌러보니까 마음대로 막 꾸밀 수가 있는데 저는 머리는 짧은 게 좋은 것 같아요. 와, 깔끔해요, 깔끔해. 어, 구매는 뭐야? 와, 뭐야, 이거 구매해야 되는 거야. <laughs> 사백 주얼이라고? 이건 못 사죠 여러분. 와, 이거 다 그럼 설마 다 구매? 야, <laughs> 시원 얼굴 구매 못해. 강림이 얼굴도 저장하면은 그대로 돌아온다. 저거는 못 산다. 얼티밋 고스트도 못 뽑았는데 어떻게 사냐. 그리고 특성 편집 눌러보니까 장착 특성 해가지고 도감 한번 눌러보자.
야, 사망시 주변 적 일 초 동안 석화, 소환한 라인의 모든 적의 이동속도 삼십 퍼센트 감소. <gasps> 막 엄청 많은데요, 여러분. 우와, 황금 특성도 있어. 와, 근데 이걸 어떻게 얻는 거지? 이건 왠지 게임하면서 얻는 것 같죠? 이건 지금은 없다. 원정대 강화도 한번 눌러보니까 고성에서 획득한 에메랄드로 원정대를 강화시켜보세요. 일단 게임을 많이 해야지 에메랄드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에메랄드 상점도 들어가 보니까 와, 아이템들이 많네. 근데 에메랄드 상태가 오천 개가 필요하고 막 이러네. 엄청 에메랄드를 많이 주나봐요. 그래도 이건 게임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바로 입장하기 눌러주는 거야. 일 층부터 시작. Let's go, let's go. 와, 고성 일 층 들어왔는데 와, 이렇게 생겼네. 그리고 문이 두 개 있어요, 여러분. 두 개 중에 어떤 거 하나로 입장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왼쪽에 밑에 보면 체력 영이 될 경우 원정이 종료됩니다. 일단 게임에서 질 경우에 체력이 깎이는 것 같죠? 그리고 고스트를 배치하는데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삼십 개 처음에 있네요. 물음표 살펴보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십 층을 올라갈 때마다 보스전이 등장합니다. 야, 십 층에서는 어려울 것 같고, 고스트 에너지, 전투에서 고스트를 사용할 때마다 해당 고스트의 소환 비용만큼 고스트 에너지를 소비하며 층을 올라갈 때마다 일정량 회복합니다. 일정량이 얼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소울을 최대한 아끼면서 층을 돌파해야 한다고 하네요. 오케이, 이 정도만 살펴보면 될 것 같고 바로 게임 시작해보자. 입장하기 눌러보니까 아, 일 웨이브, 이 웨이브, 삼 웨이브, 사 웨이브 이 친구들이 나온다는 건데 이거 상대에 맞게 싸워야 되나봐요. 근데 소울을 최대한 아껴야 돼요, 많이 올라가려면. 일단 처음 덱은 이렇게 한번 꾸려봤는데 이 나만의 고스트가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봐야겠죠? 시작 눌러보자. 그리고 고스트 에너지가 십육 남았는데 일정량 어느 정도 회복하는지도 한번 살펴보자고요. 게임 시작했는데 어떤 식으로 전투를 할지 되게 궁금한데 그냥 자동으로 나와서 딱 봐도 공격하는 것 같죠? 아, 이런 식으로. 와, 나만의 고스트 이 친구를 살펴봐야 돼. 와, 별로 안 센데? 그냥 얼티밋 고스트를 써야 될 것 같아. 근데 이 친구 만약에 강화를 시킨다 그러면 세질 것 같죠? 지금은 레벨 일이라서 좀 약하다. 오, 에메랄드. 그리고 나만의 뱀파이어 장착할 수 있는 특성까지. 와, 보상 획득. 좋아 좋아. 아, 바로 추가 특성 획득해가지고 이걸 슬롯을 장착하라는데? 오케이, 변경하기 눌러주면 오, 장착된 거죠. 이야, 이런 식이구나. 아, 그리고 고스트 에너지 보니까 아까 십육이었는데 십오가 증가했네요. 보니까 이거 광고를 봐서 그런 것 같아. 층마다 획득하는 고스트 에너지를 일 점 오 배 더 많이 획득합니다. 그래서 십오를 획득했다. 원래는 십오다. 그리고 왼쪽 방 오른쪽 방 있는데 한 개는 어떤 특성이 보이는지 보이고 한쪽은 특성이 없는데 이벤트 들어가야겠죠? 이벤트.
함정이 걸렸습니다. 라이프를 잃었다고? <laughs> 이런 함정이 있어? 야, 라이프 깎였잖아. 그러면서 바로 삼 층 가버리기. 뭐야, 삼 층이잖아. 전투하기 싫으니까 안 보이는 거 한번 입장해볼게요. 여기도 전투잖아, 뭐야. 아, 그리고 한번 전투를 하니까 또 휴식을 해야 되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괜찮은데 이거? 자, 이번에는 한번 이렇게 싸워보도록 할게요. 시작! 나이스. 그리고 층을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고스트 에너지도 또 십오가 올랐어요. 확인해보니까. 와, 이거 전투 안 하는 게 진짜 꿀이구만. 좋아 좋아 좋아. 바로 출동해버리면 누가 이길지? 일단 근거리 친구한테는 이 샌드맨이 굉장히 사기일 것 같죠? <laughs> 못 다가온다. 그리고 위에는 조금 무서웠기 때문에 제가 얼티밋 이무기 좀 강력한 거 뽑았는데 상대방이 더 세잖아. 와, 이거 고스트 소울 에너지 아끼다가 질 수도 있겠다. 일단 가운데 기지랑 밑에 기지는 제가 이겼는데 위에 기지는 졌거든요. 이렇게 됐을 경우 과연 승부는 어떻게 될지? 와, 뭐야, 패배라고. 아, 세 라인 전부 다 이겨버려야 되네요, 여러분. 그리고 지니까 고스트 에너지 이십 회복. 아, 오케이 오케이. 룰을 이제 좀 다 이해했다. 자, 오 층 도착했는데 왼쪽 방도 이벤트고 오른쪽 방도 이벤트예요. 과연 어떤 이벤트가? 와, 뭐야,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오 턴 동안 원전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 완전 꿀이다. 그러면서 전투 안하기. 와, 이거 완전 좋은데 진짜? 자, 이번에는 고스트 에너지를 한번 다 써보도록 할게요. 에너지 삼밖에 안 남았죠? 바로 시작. 과연 고스트 에너지를 다 쓰면 어떻게 될지 소울을 한번 안 아껴 보겠습니다. 오케이, 육 층 바로 시작했고 let's go let's go 달려. 이번 판은 엄청 빨리 끝나겠죠? 진짜 강력한 친구들만 데려왔기 때문에 이번 판은 진짜 세단 말이야. <laughs> 와, 순식간이다 순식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엄청 세죠. <laughs> 이야, 바로 끝나버리기. 이번엔 소울 다 썼는데 과연 이렇게 소울을 다 써버리니까 그 다음 소울이 부족하다. 이야, 십오가 들어와서 이제는 십팔밖에 못 써요. 이런 식으로 소울을 좀 아껴줘야 된다. 그리고 휴식, 이건 진짜 꿀이죠. 바로 올라가면은 이십 플러스 십오 회복인데 방금? 와, 진짜 좋다. 휴식이 삼십오 또 오르나요? 과연? 야, 와, 휴식을 무조건 들어가야 되네. 이거 완전 좋잖아 휴식. 이야, 또? 와, 뭐야. <laughs> 이거 완전 사기인데. 이럴 수가 있구나. 드디어 보스 출연.
보스 피 타격시 피 오 퍼센트 회복. 와, 입장 한번 해봅시다. 야, 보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친구 뭐야? 이 친구가 보스인가봐요. 체력 구백이십에 이백팔십. 와, 이게 나만의 캐릭터다, 이 친구도. 그럼 똑같이 아까 엄청 강력한 덱을 써보려고 했지만 휴식 중이다. 그렇다면 이번엔 또 최강으로 한번 덱 꾸려가지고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 점은 상대방 보스 얼마나 강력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와, 한번 봅시다. 어떻게 공격하는지. 십 층마다 있으니까 십 층, 이십 층, 삼십 층 다 세겠죠. 야, 뭐야! 이 친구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생지로 만들어버리기? 야, 생지로 만들어버렸어. 와, 상대방 보스 엄청 컸죠? 와, 장난 아니었다. 오, 보물상자 발견해가지고 이십 코인까지 획득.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나가보기도 해볼게요. 나가보면은, 어? 안 나가지네. 그냥 바로 이어하기를 할 수 있네요. 그러면 입장을 한번 해본 다음에 방에서 횃불 획득? 와, 뭐야? 또 전투 안 하네? 완전 좋다. 횃불. 오, 그러면은 또 와우. 그러면서 십삼 층. 야, 이번에 나가보려고 했는데, 어, 별걸 다 하네. 와우, 휴식도 좋고 오 턴 동안 원정대 공격 이십 퍼센트 상승도 좋고, 전투한 다음에 입장 누른 다음에 취소를 해볼까? 아, 라이프 차감된다. 이런 식으로 라이프 차감되고, 라이프를 한번 다 써보겠습니다. 어떠한 화면이 나오는지. 횃불. 와, 이거 횃불도 완전 좋네. 횃불이랑 휴식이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 전투 누른 다음에 입장. 그리고 또 취소를 해보면은 이번에 라이프 다 썼거든요. 이렇게 어떻게 될지. 아, 고성 원정 중 힘이 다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네. 부활을 또 주월로 할 수가 있고, 로빌 가버리면은 아, 이렇게 보상, 총 보상 나오네요, 여러분. 그러면서 랭킹 살펴보니까 어허, 백육십육 등 십칠 층. 이건 뭐야? 어, 뱀파이어 정보 확인할 수 있고. 오호, 지금 일 등이 육십오 층인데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제가 다음 영상은 일 등 찍어가지고 제가 한번 일 등 공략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만 수고하실게요. 안녕.